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저 김 대장님이 저 집 앞까지 오셔가지고 저기 갑자기 무한방송, 예, 무한방송으로 시작됐습니다. What's up groove. 오늘 그루브에 대해서 제가 16비트를 어제 준비했어요. 16비트. 제가 4비트, 8비트 준비했죠.
와.
8비트. 자, 4비트. 자, 16비트. 여기까지. 예, 점점 나아져가는 16비트까지 이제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 예, 오늘은 저기, 예, 다 보여줄 수는 없으나, 예, 예, 이렇게 싹 순간이동해가지고 김 대장만 이렇게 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김 대장님이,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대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오늘 거의 쉬는 날은 거의 24시간 자는데 이렇게 굳이 하태봉 씨를 만나고 싶다 하여 이렇게 왔는데, 예, 소감.
네. 네. 아,
예.
일단 하태봉 형님은 여러분들이 이제 좀 팬들이 많으신데 실제로 보면 더 웃깁니다. 이게 방송에서랑 실제랑은 많이 다릅니다. 천명훈 씨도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예.
아, 저는 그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네, 구독자 수에 좀 연연하지 않고 형님은 되게 한결같고 동생들을 좀 배려하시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인정하겠습니다.
아, 다 배려하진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깔끔합니다.
네.
예, 저 그래서 이제 저 여자친구 사준 이 무스탕을 입고, 예, 이렇게 방송합니다. 아, 이게 아람 씨도 있는데요. 아람 씨 그 음성이 그 주작 그런 음성이 아니라 한번 내주세요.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아, 형님 방송 얘기해줘. 빨리 빨리, 지금 라이브야.
아이, 씹고 있잖아.
씻고 있잖아.
야, 날 씹고 있잖아. 나 가끔 저를 씹어요. 둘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사람에 대해서 항상 좋은 면만 보기로 했습니다. 오늘 제 수염도 안 깎고 왔는데, 저 그루브 괜찮아요? What's up, man? 우리들은 인생사 얘기를 할 때 그 상대방의 단점을 얘기하지 말고 그 상대방의 장점을 봐.
아, 너무 신기하다 진짜. 너무 신기해.
너의 인생은 언제 어째 어떻게 될지 몰라. 길 가다가 죽을지도 모르고 길 가다가 동전 주스면 다행이게. 길 가다 동전이라도 주워라. 500원짜리. What's up, man? 그리고 AOMG 나 기획사 가고 싶어.
What's up, Ayo man? AOMG 박재범.
박재범 방송.
Ooh baby.
오 베이비. 안 된다.
어.
노래 안 된다.
아, 잠깐만요. 끄지 마세요.
예, 아직 안 껐어요.
껐어요? 네. 노프로 어떻습니까?
아, 노프로 솔직히 우리 직원이 됐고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네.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상당히 그 상대방이 무엇을 말할지 아는 사람이에요.
야.
이 정도면은 그 잔고생, 개고생, 장고생, 왕고생 다 겪어봤고 저기 우주전까지 다 치르고 왔기 때문에, 예, 그렇죠.
산전수전 우주전까지. 네.
우리 지사장도 말 잘하지만, 예, 거의 박빙입니다. 실수 안 합니다.
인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김 대장이 저희 집 앞까지 와서 제가 잠옷바람에 이거 진짜 무스탕 하나만 입고 왔습니다. 이 따뜻한 날에 이걸 또 제 여자친구가 선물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은근히 어필하시는.
예, 예, 사랑꾼입니다. 예, 사랑돌.
약간 좀 다니엘 크레이그 좀 느낌 납니다. 007의 네, 다니엘 크레이그.
아, 그래요? 아, 저는 지금 왼쪽 쌍꺼풀 또 매력 있다고 하더라고요. 왼쪽 모습이. 제 여자친구가 왼쪽 모습이 제일 이쁘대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개인기로 좀 마무리하는 거.
개인기요?
유해진 개인기로. 난리 난다 진짜.
야, 오늘은 내가 그 삼겹살 왔는데 이걸 삼겹살 먹다가 아휴, 내가 배불러가지고 다이어트 하는데 소주 맛이 왜 이렇게 좋냐 이렇게. 아, 네, 야, 타짜 알지. 어휴, 그럼 어때? 그냥 하는 거지 뭐, 가는 거지 뭐. <laughs> 끝.